함께 성장하는 채널 SUNNEEDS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저번 영상인 10대 키워드에 이어서 트렌드코리아 2020에서 소개하는 2019년 10대 트렌드 상품을 정리하였습니다. 트렌드코리아 2020 10대 키워드는 지난 영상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작년 2019년에 가장 많이 팔린 상품들을 기준으로 트렌드 상품을 정리한 파트입니다. 괴식 및 이색식품, 대형 SUV, 배송 서비스, 에어프라이어와 삼신가전, 인플루언서, 재출시 상품, 지역 기반 플랫폼, 친환경 아이템, 한 달 살기, 호캉스가 뽑혔습니다. 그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괴식 및 이색식품입니다. 사진과 동영상으로 인증하길 좋아하는 10대, 20대에게는 SNS에 올릴 비주얼적인 요소가 맛보다 중요했고, 그래서 흑당 밀크티나 뚱카롱 등이 인기였습니다. 또 하나는 자극적인 맛이었습니다. 머리가 띵하게 달거나 속이 쓰릴 정도로 매운 음식에 도전하였는데 마라탕을 어느 단계까지 먹어봤는지가 이슈였습니다. 두 번째는 대형 SUV입니다. 2018년 대비 2019년에 대형 SUV 판매는 168% 증가했다고 합니다. 팰리세이드, 모하비 더 마스터는 사전 예약부터 이슈였죠. 주 구매층은 40, 50대 남성인데 가족 중심적 캠핑이나 낚시 같은 액티비티를 선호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 차에서 숙박하는 차박 캠핑의 유행도 대형 SUV의 넓은 공간에 대한 니즈를 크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배송 서비스입니다. 이마트는 30분 내 배송, 티몬은 1시간 배송, 롯데마트는 당일 자정 배송 등 빠른 배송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신선식품의 배송 비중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이고 새벽 배송에 대한 만족도도 높은데 그 이유로 신속성과 신선도 때문이었습니다. 네 번째는 에어프라이어와 삼신가전입니다. 에어프라이어와 삼신가전이 단연 인기였는데요. 삼신가전은 신이 내린 3개의 가전이란 뜻으로 식기세척기, 로봇청소기, 의류 건조기를 말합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가사노동에 드는 시간과 노력을 줄여준다는 것입니다. 반복적이고 비가치적인 일은 기계에게 맡기고 남은 시간은 자신에게 투자하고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인플루언서입니다. TV를 대체해 유튜브의 사용 시간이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많은 팔로워를 보유한 인플루언서들의 영향력도 커지고 있고 이들이 추천하는 제품이나 브랜드의 시장 규모도 커지고 있습니다. 장점만 말하는 기업 광고보다 친근하고 솔직한 인플루언서들의 정보를 더 신뢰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재출시 상품입니다. 오래된 것은 촌스럽다는 고정관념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진로소주나 해피라면 등 단종된 제품이 나오고 알라딘이나 라이온킹처럼 실사화하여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재출시 상품이 인기를 끄는 이유는 전 세대를 아우르기 때문인데 기성세대에게는 학창시절을 떠오르게 하고 10대, 20대에게는 새롭고 기업에게는 비용이 적게 들기 때문입니다. 일곱 번째는 지역 기반 플랫폼입니다. 지역 기반 중고거래 앱인 당근마켓이나 지역 화폐 등 지역을 기반으로 한 플랫폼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전 세계 사람들과 친구가 될 수 있는 시대지만 반대로 오프라인 경험에 대한 욕구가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지역 기반이기 때문에 마주칠 가능성이 있어서 무례한 행동이 줄어든다고 하네요. 여덟 번째는 친환경 아이템입니다. 환경 문제로 사람들 사이에 생존을 위해서는 친환경을 꼭 실천해야만 한다는 공감대가 형성되었습니다. 많은 패스트푸드나 커피 전문점에서 일회용 빨대가 사라지고 있고 배송 택배나 아이스팩을 자연 성분으로 만든 것을 사용하는 추세가 늘고 있습니다. 또한 재사용 포장팩을 반납하고 종이 빨대를 쓰는 것이 더 힙하다고 느끼는 세대가 등장하였습니다. 아홉 번째는 한 달 살기입니다. 한 달 살기는 행복을 중요시하는 가치관과 맥을 같이 하는데 물질적인 소유보다 경험에 더 큰 가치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특히 엄마들의 가치관이 변하고 있는데 다양한 체험을 통해 자녀의 견문이 넓어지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한 달 살기를 떠나고 있습니다. 마지막 10번째는 호캉스입니다. 호텔에서 즐기는 바캉스라는 뜻의 호캉스의 인기가 꾸준했던 한 해였습니다. 챙겨야 하는 것이 많은 여행보다는 모든 편의시설이 갖춰진 호텔에서 오로지 휴식을 위해 휴가를 보내는 대표적인 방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읽고 싶은 책이 있는데 시간이 없어서 기회가 없어서 읽다 포기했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3분으로 요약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